교튜브.
패배.
저격 그만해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Bottom 죽지 않으면 이겨준다. 좆까는 소리 하지 마셈. 이 판 일단 질 것 같다.
퍼스트 블러드.
어? Bottom에서 이걸? 제가 먹었구려. 제가 먹어버렸네요. 강타 그렇게 쓰는 거 아닌데. Top mid 주도권 없으면 빼야죠, 녹턴님. 오, 위로 왔네. 이 새끼 뭐야? 얘 진짜 족밥이다.
당했습니다.
텔타. 어, 얘는 진짜 족밥인데? 위로 올 이유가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이득! 얘 다이브 해라. 그냥 자꾸 죽어 너. 라인 못 먹게. 나이스. 개꿀 빨았고. 겨이르 먹었네. 어? 블루를 안 먹고 위를 갔다고? 이 새끼 예측이 안 되는 놈이네. 이거 한번 잡아내고 싶은데. 지금 딱 자기가 피 많아서 까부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피 많아서 까불잖아. 야, 가자 이거. 노플이잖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세요. 아, 죽었다 나.
아, 까비 궁 안 박히는 건데.
제압되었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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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드리블 기가 막히게 하잖아. 야, 르블랑은 럭스한테 따였니? 얘는 진짜 내가 그렇게 라인을 두 번이나 가면서 풀 빼주고 잡아주고 다 해줬는데 너무 화가 나는구나. 미드에 까긴 좀 아까운데?
영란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 제드 좀 보여줘.
귀엽다 귀여워. 스킬 다 뺐다 얘들아. 주는 거 좀 아쉬운데 스킬 다 뺐는데.
발라에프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 전세계를 방해 에이트 견제 지린다 디귿디귿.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게 죽어? 너무 아깝다. 근데 이렇게 죽어도 이득이기 때문에 들어갔습니다. top이 오픈이라서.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베인 죽었어? 지금 해야 된다 얘들아. 궁 다 빼놨을 때. 안 뺏기지 안 뺏기지. 질 수가 없습니다. 글쎄요. 귀엽다 오른. 벽에 꿍 하기 귀여워.
학살 중입니다.
와, 저게 이즈가 그게 안 맞네. Q 이즈 맞았으면 끝났는데. 맞아줬다. 아깝도다 아깝도다. 여기까지 해야겠다. 아, 근데 베인 좆같이 못한다 저 새끼.
호이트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 개인 입혀는 거 진짜 역겹다.
와, 저 새끼 또 왜 이렇게 길어 스페셜. 아니 좋다.
제압되었습니다.
음, 나이다우! 끝내자. 포탑 치면 끝난다. 포탑 쳐라, 포탑. 안돼, 아니, 아, 아, 다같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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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운데?
팬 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
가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끝내라. 와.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삐. 아, 점수 실화냐, 근데? 아, 아, 다 찌됐네. 아씨. 얘네 중에 하나 있나? 야, 이블린 밴해라, 이블린. 민기, 와. 얘 이블린 원챔인데 얘 저격인가 보다. 이걸 <laughs> 저격 밴 쳐 때리네. 개웃기네. 니달리의 위치를 찾아보아요. 자, 어디 있니? 니달리야. 어, 확인. 미드 오네, 미드. 꺼져라, 이 새끼야.
조교좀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
아, 야.
시속 카이사는 뭐냐? 처음
끌어들임?
퍼스트 블러드.
다 잡아라. 어? 근데 포커싱이 살짝 갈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황이 힘들겠구만. 그래, bottom이 해줘야지. 레오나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역시 저격러들답게 지리게 온다. 좆됐다, 이거.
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 이게 솔랭이냐?
스트레스 받게 오겠다. 아, 족같다. 아, 근데 시참 좆대네. 이렇게 잽싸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가렌이 있네, 씨발. 가렌 뭐냐, 이거? 여기 있다. 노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근데 top 어떡하냐?
얘 노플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근데 니알 왜 이렇게 단단해 쟤? 어?
당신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저거 살았어. 유미 보니까 시비가 아니라 진짜 이기고 싶어서 저렇게 채팅 친 거였나? 세트야 삐져가지고 합류를 안 하네. 망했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유미야. 아니 안 죽어 씨발. 안 죽어 씨발놈들. 아 졸라 아깝네. 공이 돌았네. 다행히 먹었네.
케이엔케이 렌탈 검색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다음 어딨니? 아, 아, 아이고 이백 못 넘지. 아니 이, 이 개사기네 이거. 아니, 아니 유미 타고 채팅 치는 거 존나 웃기네. 채팅 컨트롤러 다른 챔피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엠마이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
적이 미쳐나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민교야 대회 나가는 거 솔랭 추천 좀.
야 하이요. 야 노플 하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트유비는 진짜 사기다 이거. 나이스.
소환사 한 개.
삐. 아, 나 유미 존나 웃기네. 근데 저거.
어근말 고마워.
아니 총사령관이야, 총사령관.
유미의 절친.
힐량 말도 안 되네, 말도 안 돼.
어쩐지 그렇게 말씀하실 것 같았어요.
어, 뭐야? 삐. 다이애나님, 김민교쌤 <laughs> 안녕하세요.
백구 전 중에 채팅 때문에 오픈한 게 서른팔.
유미, 유미 존나 웃기네. 끝.